한국 시간 칠월 삼십일일 새벽 미 백악관은 디지털 금융 기술 분야에서 미국의 리더십 강화라는 제목의 암호화폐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총 백육십육 페이지로 작성된 이 보고서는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에 따라 에이아이 및 암호화폐 차르라 불리는 데이비드 삭스가 약 백팔십 일간 주도해 준비한 결과물인데요. 이 보고서는 암호화폐와 디지털 자산이 어떻게 세상을 바꾸고 있는지, 그리고 미국이 그 중심에 서려는 계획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미 행정부의 첫 공식 암호화폐 보고서 핵심 내용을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보고서는 크게 비트코인 비축 및 디지털 자산 관리 계획, 암호화폐 관할권 감독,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발행 제한, 그리고 은행의 암호화폐 산업 접근 방식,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미 정부의 비트코인 관리 계획을 보면 비트코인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과 삼월에 발효된 행정명령에 따라 미국 재무부는 실크로드와 비트파이낸스 해킹과 같은 범죄에서 압수한 약 이십만 비트코인을 국가 자산으로 모으고 이를 위한 전담 사무소를 설립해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이 자산은 팔지 않고 보유하며 재무부는 세금을 추가로 부과하지 않고 보관 방법에 대한 안정성을 재무부와 상무부가 연구 중에 있습니다. 단 압수 자산 중 일부는 범죄 피해자 보상, 법 집행 지원 등에 따라 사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 관련 후속 조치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없었지만 이 부분 또한 재무부가 관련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백악관은 전했습니다. 이 부분은 미국이 비트코인을 단순히 보유하는 것을 넘어 국가의 경제적 안정성과 국제적 영향력을 강화하기 위한 장기적인 자산 전략으로 활용하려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또한 비트코인 전략 비축을 공식화했다는 것은 여러 차례 악재로 쓰였던 미국 정부의 비트코인 대량 매도 가능성을 일축했다는 점에서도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다음은 암호화폐 관할권 감독입니다. 보고서에는 디지털 자산의 분류법을 확립하여 어떤 암호화폐가 증권이고 어떤 암호화폐가 상품인지 명확히 정의하는 것이 첫 번째 문제라고 설명했는데, 분류에 따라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가 증권으로 분류되는 암호화폐를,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인 씨에프티씨가 비증권 가상자산, 즉 현물시장을 감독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는 시장 혼란을 줄이고 투자자 보호를 강화하려는 목적입니다. 그러나 관할권 분쟁이 생길 수 있어 앞으로 조율이 중요할 전망입니다. 미 증권거래위원회는 이에 대응해 암호화폐 규제를 주도하는 프로젝트 크립토를 보고서 직후 발표했습니다. 에스이씨 위원장 폴 앳킨스는 아이씨오, 라이센스제 도입 등을 담은 프로젝트 크립토를 통해 crypto 기업들이 에스이씨 규제 집행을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즉 씨비디씨 제한 정책입니다. 보고서는 정부가 자체 디지털 화폐를 만들지 않기로 결정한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지난 칠월에 제정된 지니어스 액트에 따라 미국은 씨비디씨의 발행, 유통, 사용을 금지했는데요.
이는 개인의 프라이버시와 금융 시스템 안정성을 보호하고 달러의 국제적 지위를 유지하려는 의도입니다. 대신 USDT, 유에스디씨와 같은 민간 주도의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장려하며 이를 결제 시스템에 통합하려 합니다. 이 정책은 미국 달러의 글로벌 우위를 강화하고 다른 나라들이 씨비디씨를 도입하지 않도록 설득하려는 전략이기도 합니다. 다만 이런 변화로 민간 혁신이 촉진될 가능성이 있지만 국제적 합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은행의 암호화폐 산업 접근 방식을 다뤘습니다. 보고서는 우선 바이든 행정부 시절 추진된 디지털 자산 관련 기업과의 거래를 금지하려 했던 비공식적 활동 초크포인트 이 점 영을 완전히 종식시켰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디지털 자산 기업들이 오랫동안 겪어온 은행 업무 접근 문제도 다뤘는데, 이와 관련해 은행 규제기관이 은행 허가를 받기 위한 절차를 간소화하고 요구사항을 더 투명하게 만들 것을 권고했고, 은행은 암호화폐 관련 기업이라는 이유로 차별해서는 안 되며 그 이유만으로 불이익을 주는 행위는 허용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보고서에는 직접적으로 언급된 암호화폐들이 있습니다. 우선 당연히 비트코인이 백이십구 차례로 가장 많이 언급되었는데, 작동 원리, 사토시 나카모토의 백서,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서의 지위까지 폭넓게 다뤄집니다. 그 다음으로 디파이, 알더블유에이, 엔에프티 등 기술 설명으로 이더리움이 가장 많이 언급되었고, 스테이블 코인 역시 USDT, USDC 이외에 다양한 스테이블 코인들이 직접적으로 언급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유동성 풀에 대한 예시로 유니스왑, 블록체인 오라클에 관해 체인링크, 스마트 계약 및 속도 중심의 블록체인으로 솔라나가 이더리움과 함께 언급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백악관의 암호화폐 보고서는 미국이 이 분야에서 세계를 주도하려는 큰 계획을 공식적으로 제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을 포함한 디지털 자산 보유는 국가 자산 가치를 높이고 씨비디씨 제한은 달러의 우위를 지키며 은행의 접근 방식은 금융혁신을 촉진할 것으로 기대되고, 이와 더불어 에스이씨와 씨에프티씨의 감독은 시장 안정성을 강화할 것입니다. 보고서에는 암호화폐의 지난 십오 년 여정을 보여주는 타임라인이 있습니다. 이천팔 년 사이버펑크 시기를 시작으로 기술 발전, 투자 열풍, 그리고 위기와 회복을 거쳐 현재 우리는 채택과 혁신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나아가 앞으로 기대되는 미래는 블록체인 기술의 확산과 함께 개인과 국가가 경제적 기회를 더 많이 누릴 수 있는 시대일 것입니다. 때문에 이 보고서는 단순히 과거를 돌아보는 데 그치지 않고 앞으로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출발점이자 국가 간 디지털 자산 주도권 싸움에 미국이 첫 포문을 열겠다고 공식적으로 선언한 증거입니다. 과연 디지털 경제의 미래를 재정의하며 미국이 주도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국가들도 혁신을 가속화하며 동등한 입지를 확보할 것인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